지금 잠깐 수업 끝나고 시간이 남아가지고 할 일들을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자, 여기 일단 보면 이렇게 할 일들이 많이 이렇게 삐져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를 넣어요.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
두 분이 제출 안 하신 걸로 돼 있는데 이분들은 사정이 있는 건지 아니면 이분들이 휴학을 하신 것 같으네요. 이분이 수업에도 지금 안 계신 거 보니까.
거든요. 그러니까 공동체가 이제는 신앙의 유산 뭐 이런 영향을 받는 존재이기는 하지만 신앙 공동체가 굳어버릴 수도 있고 때로는 그 신앙의 공동체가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보면 의도적인 가르침을 통하여 다시금 돌려놓기 위한 측면으로서 저는 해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가르침 플러스 신앙 공동체 자체가 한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두 번째 수업까지 마쳤는데 잠이 오네요. 자, 일단은 다음 수업까지 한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이모도 왔다 갔고, 한 30분 잘까봐요. 30분 자고 30분 남으니까 그때.
2 hours later.
와, 5시 반쯤. 이제 풀 수업 끝났네요. 와. 어휴, 와. 일단 체크, 체크. 오늘 중간에 컨디션이 안 좋아서 수업 들어가기 전에 좀 쉬었거든요. 그래서 한 수업 중간쯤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지금 그래서 할 일은 평교 과제, 책 읽기. 일본어 공부도 해야 되고, 가계부도 써야 되고. 일단 그리고 이번 주에 구몬을 못하니까 구몬 못하는 것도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오케이. 구몬쌤한테 연락. 선생님, 이번 주 금요일에 파주를 가서 수업이 어려울 것 같아요. 저녁에 온라인으로 구몬할 수 있을까요? 근데 금요일 스케줄 일단 봐야겠지. 수업 없네. 일단은 연락했으니까 체크 체크.
그리고 가계부를 쓰는데 가계부는 어플로 쓰니까 핸드폰을 빼야 해요. 자, 가계부. 저번 달에 지출을 진짜 많이 줄였어요. 근데 아마 또 국민지원금이 있었어서 그게 영향을 많이 줬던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오늘 뭐뭐가 나가는지 봅시다. 일단 대출이자, 그 다음 전기세, 그 다음 제가 경제 모임을 하고 있는데 저번 달 미션을 다 못 채워서 벌금. 이번 달은 활동을 잘 하자. 끝! 가계부 완료! どこの温泉に行きますか？東京の
시리야 8시 알람 맞춰줘.
음.
8시라 모임을 해야 돼요. 제가 이 <laughs> 자리에서 정말 거의 꼼짝하지 않고 행동한다는 것을 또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자, 일단 모임.
A few moments later.
재밌게 모임은 끝났고 지금 8시 38분인데 9시에 또 일정이 있어요. 그 전까지는 또 이제 남은 과제를 하려고 합니다. 화이팅!
A few moments later.
노트 쓰고 숙제까지 쓰니까 이제 10시. 자, 그러면 계획을 다시 한번 볼까요? 아유, 허리 아파. 일단은 오늘 일정 완료. 다음 영상 찍기 지금 계속 하고 있고, 과제 하나랑 책 읽기. 책도 사실은 과제 때문에 읽는 거랍니다. 한 이 시간쯤 되면은 진짜 하기가 싫어요. <laughs> 그냥 잠이나 자고 싶고. 아휴, 일단은 그래도 한 개 있으니까, 거의 다 했으니까 화이팅.
끝! 와, 대박이다. 오늘 과제 끝났고 마지막은 책 읽기예요. 25분 책을 읽어야 했는데 일단은 씻고 그 다음에 잠깐 쉬었다가 책을 읽고 그렇게 해야겠어요. 빠샤! 이제 진짜 딱 하나 남았습니다. 일단 씻기 전에 내일 계획을 한번 세워볼게요. 거의 오늘 하루가 마무리됐으니까
마을 공동체 기관 전화 전화를 하고, 그 다음 내일 2시부터 4시까지 주 모임이 있어요.
일단 내일은 영상 편집을 해야 합니다.
모임이라기보다는 강의. 그 다음 10시부터 여기 하고, 그 다음에 책 읽고 적기. 오늘 또 과제가 있었지? 철학? 과제. 이거는 한 2. 내일 아침에 할 거를 적어봅시다. 내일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